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포당에서 마카롱을 먹어보려 합니다. 총이 세 가지고요. 무슨 맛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일단 먹어볼게요. 이건 하트가 먹고 있는 건데 다 찌그러졌대요. 아! 찢겼어요. 딸기맛. 짜잔! 하트. 다 찌그러졌어! 하트 먹을게요. 이게 솔직히 맛있어요. 아, 참, 여기는 어디냐면 여기 호텔인데 수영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TV도 볼 수 있고 노는 데도 있고 많아요. 그리고 나중에 되면 사촌 오빠도 온대요. 여러분들 와보세요. 이건 남포당에서 산 마카롱들이에요. 남포당 표지. 남포당을 제가 좀 많이 가봤어요. 맛있어요, 확실히. 이거 수영복이라서 수영하다가 온 거예요. 나중에 사촌 오빠 온다 해서 다시 놀라고 이렇게 입고 있었어요. 확실히 좀 춥죠. 이제 한 개 더 먹어볼게요. 이건 안에 오레오가 들어있어요. 제가 이게 처음 먹방인데 이게 잘 될까 모르겠네요. 이게 또 날 먹일 것 같은데. 오레오가 들어가 있어요. 딸기랑 오레오가 섞이니까 맛있네요, 확실히.
완전 다 튀어나왔어. 다 튀어나왔어요. 이렇게 더 먹을게요. 지금 여기가 창원이에요. 여기 오고 싶은 분들 창원으로 해서 와야 돼요. 확실히 멀어요. 근데 저는 창원에 살아서 괜찮아요. 제 사촌 동생은 서울에 살아서 그 동생네 집에서 며칠이나 자고 올 때 진짜 기차 타고 오래 갔어요. 서울이 진짜 가기 힘들더라고요. 주말이야 좋아. 이 나머지 한 개는 다음 영상에 찍을게요. 이것만 다 먹을 것 같아요. 지금 4분이라서. 바이바이.